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오늘은 고도근시 안경, 고도근시 안경을 잘 맞추는 노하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고도근시라는 거는 일상적으로, 일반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사 디옵터 이상의 도수 안경을 의미하는 건데요. 음, 도수가 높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안경 렌즈의 두께가 많아지거나 그로 인해서 여기 보는 것처럼 굴절 현상이 많아지게 되거나 또는 무게가 두께로 인해서 부피로 인해서 많아지게 되는 이런 불편이 생기는 것을 보다 얇게, 굴절 현상이 생기는 것을 보다 적게, 부피, 두께가 많은 것을 최대 약 오십 퍼센트까지도 줄이는 기술이 있었어요. 그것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 제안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한 시야는 주변부에 굴절 현상이 있는 것을 적게, 더 적게, 매우 적게 하여 중심 시야와 주변 시야까지에 대한 선명도를 높여서 눈의 피로를 줄이는 것이 아주 핵심 기술인데요. 여기에 그 기술로 만들어진 안경 중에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바라보게 되면은 숫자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 점 오 합쳐서 마이너스 칠 점 오 디옵터의 안경이 완성되었는데요. 보통 이 정도의 도수의 안경을 제작하게 되면 사이즈가 아주 적거나 안경 테두리가 매우 두껍거나 아니면은 두껍고 작은 안경테를 선택하도록 추천, 권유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얇고 탄력성이 좋은 베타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이 안경은 보시는 것처럼 렌즈 가로 사이즈가 오십 밀리미터, 약 오 센티미터에 가까운 큰 사이즈의 안경이지만 여기 바라보게 되면 두께는 이렇게 얇게 가공할 수 있었어요. 그 가공할 수 있는 노하우에는 디지털 가공 방식과 디지털 시력검사 그리고 눈초점 측정이 함께 적용되어서 이렇게 완성될 수 있었는데요. 안경 테두리 바깥으로 렌즈 두께를 돌출시키지 않고 안쪽으로 오도록 만들어서 착용자의 눈 크기가 덜 적어 보이도록, 그리고 착용했을 때 눈의 피로가 적도록, 거리감을 좀 더 원형에 가깝도록 맞추어주는 것과 함께 오랜 시간 사용하기 편하도록 안경 렌즈 흠집도 적도록 만들어진 것이 장점입니다.
고도근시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팔 디옵터 이상의 초고도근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히 굴절률이 높은 안경 렌즈나 압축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정확한 시력 측정과 안경 사이즈, 그리고 안경사에 의한 안경 피팅을 통해서 눈 초점 위치를 어디에 위치를 하게 될 거냐에 따라서 안경의 완성도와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칠 점 오 디옵터의 고도근시 안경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큰 사이즈지만 두께가 이렇게 얇게 그리고 심플하게 완성될 수 있음을 알려드렸습니다. 무조건 얇고 가벼운 안경 또는 두껍고 작은 안경, 이것이 답이 아니란 얘기죠. 왜냐하면 안경 만드는 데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분 한 분에 맞는 최적 설계, 그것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안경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